나는 왜 이렇게 죄를 짓게 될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로마서 6장 11절 말씀을 들어보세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여길지어다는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회개 용어로 계산하다, 간주하다는 뜻입니다. 즉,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객관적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우리가 완벽하게 살든 그렇지 못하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하루 이 정체성을 붙잡고 사십시오. 전체 강해는 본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